안녕하세요. 양평가자티비입니다. 우선 드론으로 주변 환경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은 숲세권 전원주택이면서 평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백오십 미터 거리라 도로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버스 정류장도 가깝습니다. 또한 풍성한 정원은 본 전원주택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 급매물은 오수직관으로 되어 있어서 주기적으로 정화조를 퍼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고 마을 상수도를 이용해서 편리합니다. 실내는 리모델링해서 컨디션도 좋은데요. 뭐니뭐니 해도 아낌없이 투자해서 풍성한 정원이 우리 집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본 전원주택 마당 한켠에는 이렇게 넓은 텃밭을 확보했는데요. 여기뿐만 아니라 주차장 뒤쪽에도 넓게 텃밭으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으니까 잠시 뒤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각종 유기농 채소를 직접 키워서 맛을 본다는 건 전원주택의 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계부에는 이렇게 수벽으로 구분감을 주었고요. 여기에도 텃밭이 있고 유실수의 모습도 보입니다. 비가 와도 물이 고이지 않게 우수관도 설치되어 있네요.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의 정원은 네모 반듯하고 곳곳에 여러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대저택 못지않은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도 집주인께서 텃밭과 정원관리 하시는 걸 직접 보았고요. 우리 집은 조적조 주택으로 내부는 리모델링해서 더욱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원을 바라보며 휴식을 취하기 좋게 파라솔과 야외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방에서 보는 정원은 더욱 운치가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석재 데크로 마감해서 관리가 용이하고 공간을 활용하기 좋아요.
여기에는 야외 테이블과 어닝이 설치되어 있어서 바베큐를 즐겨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맞은편 주차장과 추가로 마련된 텃밭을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에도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야외 창고도 합법 건축물로 대략 여섯 평 정도 됩니다. 댕댕이가 쉬고 있는 여기도 본래 주차장인데요. 강아지 집 옆에 주차할 수 있고 여름과 겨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 뒤에도 창고가 있고 텃밭 관리에 필요한 농기구를 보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양평 전원주택은 숲세권이라 공기는 말할 것도 없겠죠? 우리 집은 알땅만 백칠십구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있어서 토지의 쓰임새가 매우 좋아요. 대문 안쪽까지 주차를 하면 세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기는 타인의 임야인데요. 토지주께서 무상으로 마음껏 사용하라고 하셔서 이렇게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올라와서 보면 텃밭이 꽤나 넓고 정말 알차게 쓰고 계십니다. 텃밭이 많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를 나만의 휴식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야트막한 동산이고 뒤쪽에는 산책로도 마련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운동하기 좋습니다. 우리 집 앞에 마을 도로는 이렇게 콘크리트로 잘 포장되어 있고요. 본 주택 앞에 핀 꽃들로 인해 마치 꽃길을 걷는 것 같습니다.
본 주택은 처음 접수된 금액에서 무려 일억 원이나 인하되어 급매로 나온 만큼 빠른 답사를 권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붙박이 신발장과 방충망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벽면을 편백 루바로 마감해서 편백나무향이 은은하게 배어나오니까 기분이 참 좋아지네요. 양평전원주택 급매 아늑한 거실을 보고 계시는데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이용해도 괜찮은 크기이고 양쪽에 창을 내어 개방감도 좋아요. 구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스탠드 에어컨도 무상으로 양도하신다니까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 멀리 산세도 감상할 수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되어 있고 냄새나는 음식을 하기 좋게 미닫이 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와 식탁도 무상 양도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주방 뒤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주택 후면으로 이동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화이트톤의 일자형 싱크대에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남동향 주택이라 채광도 좋아요. 단열과 방음을 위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에는 통유리로 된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양평전원주택 매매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는 크기이고 벽면도 모두 편백 루바로 마감해서 자연 친화적인 느낌도 줍니다. 붙박이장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세탁기도 무상 양도 가능하고 욕조가 있어서 목욕하기 참 좋아요.
계단 밑에는 수납 공간이 있어서 실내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품을 보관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의 폭도 넓고 집성목으로 마감해서 깔끔합니다. 이 층 침실 앞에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양평전원주택 급매물의 두 번째 침실도 편백 루바로 마감하였고 침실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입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오십 분 거리이고 면소재지는 차량으로 칠 분 거리며 이 차선 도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테라스도 결코 작지 않은 크기라 휴식 공간으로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전을 위해 튼튼한 철제 난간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려한 경관을 보고 있으면 도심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집주인께서는 실거주 하시는데 주말주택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해서 설명드리고 가격을 공개할게요. 양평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알땅만 백칠십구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은 서른다섯 평으로 된 이 층 집인데 리모델링에서 건령 대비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오수직관으로 되어 있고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는데요. 서울 강동구에서 오십 분 거리이고 면소재지는 차량으로 칠 분 거리며 이 차선 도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최근에 추가 인하된 만큼 빠른 답사를 권해드립니다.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매물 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티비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이고 아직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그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중개하는 양평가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